2024년 7월 18일 오늘의 생년별 운세. 1940년 대생. 1940년 힘든 시기를 극복하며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인내심을 기르세요. 1941년 뜻밖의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당신의 선택이 중요합니다. 1942년 새로운 도전을 위해 준비하세요. 노력에 비례해 보상이 있을 것입니다. 1943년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꾸준히 노력하며 극복하세요. 1944년 주변과의 갈등에 주의하세요. 이해와 배려가 중요합니다. 1945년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하세요. 감사하며 지내세요. 1946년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신감을 가져보세요. 1947년 지지를 받아 목표를 이룰 수 있습니다. 노력을 아끼지 마세요. 1948년 결단력을 갖고 진로나 인생 계획을 수립하세요. 1949년 사랑과 관계에서 조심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솔직한 대화가 필요합니다. 1950년 대생. 1950년 새로운 시작을 위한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준비를 철저히 해보세요. 1951년 주변의 조언과 도움으로 미래를 계획하세요. 성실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1952년 자신의 장점을 발휘하여 성공할 수 있습니다. 자신을 믿으세요. 1953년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비하세요. 융통성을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1954년 미뤄둔 일을 처리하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세요. 1955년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기회를 잘 활용하세요. 1956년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이 중요해질 수 있습니다. 이해심을 갖고 대화하세요. 1957년 잠시 멈추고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방향을 재정비하세요. 1958년 예상치 못한 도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극복해내는 데 노력하세요. 1959년 근면과 인내가 성공을 이끌어냅니다. 노력의 결실을 받을 수 있습니다. 1960년 대생. 1960년 뜻밖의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도전하세요. 1961년 자신의 장점을 발전시키는 년입니다. 성장을 추구하세요. 1962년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이 중요해질 수 있습니다.
이해를 도모하세요. 1963년 건강에 신경 써야 하는 시기입니다. 규칙적인 생활을 지키세요. 1964년 새로운 도전을 위해 준비하세요. 목표를 높여보세요. 1965년 주변의 지지로 큰 변화를 이룰 수 있습니다. 협력을 추구하세요. 1966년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세요. 소중한 사람들과 소통해보세요. 1967년 극복 가능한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1968년 자신의 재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1969년 미뤄둔 일을 처리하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세요. 1970년 대생. 1970년 새로운 도전을 위해 노력하세요. 근면과 인내가 필요합니다. 1971년 주변 사람들의 지지를 받아 갈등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1972년 명확한 목표와 계획이 필요합니다. 준비를 철저히 해보세요. 1973년 예상치 못한 변화에 대비하세요. 적응력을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1974년 사랑을 찾는 데는 아직 시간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성장에 집중하세요. 1975년 새로운 시작을 위해 자신을 돌아보고 변화를 추구하세요. 가능성이 넓어집니다. 1976년 자신의 재능과 역량을 발휘하여 놀라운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자신을 믿고 도전하세요. 1977년 새로운 도전과 목표를 향해 진취적으로 나아가세요. 가능성을 최대한으로 발휘하세요. 1978년 주변 사람들과 협력하여 성공을 이뤄낼 수 있습니다. 팀워크와 소통이 중요합니다. 1979년 자신의 역량을 개발하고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노력이 필요합니다. 1980년 대생. 1980년 새로운 사랑이 시작될 수 있으나 충분한 이해와 서로의 공감이 필요합니다. 1981년 목표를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자세가 성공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1982년 변화와 도전을 주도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자신의 잠재력을 믿으세요. 1983년 안정과 균형을 추구하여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자기 관리에 신경을 쓰세요. 1984년 주어진 일에 전념하고 꾸준한 노력으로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인내심을 가지세요. 1985년 사랑과 관계에서 행복한 변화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진심과 솔직함이 중요합니다. 1986년 자신의 역량을 최대한 발휘하여 새로운 도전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자신을 믿으세요. 1987년 주변의 지지와 협력으로 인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1988년 꾸준한 노력과 창의력으로 성과를 이루어낼 수 있습니다. 자신의 재능을 발휘하세요. 1989년 새로운 가능성과 기회가 찾아올 수 있는 시기입니다. 개방적인 마음으로 받아들이세요. 1990년 대생. 1990년 자신의 꿈과 목표를 위해 노력하는 시기입니다. 헌신과 열정이 성공을 이끌어냅니다. 1991년 주어진 기회를 적극적으로 잡고 도전해 보세요. 자신의 능력을 믿어보세요. 1992년 변화와 새로운 시작을 위한 결단력이 필요합니다. 두려움을 떨쳐내고 도전하세요. 1993년 성장과 발전을 위해 자기 개발에 주력해야 합니다. 지속적인 학습과 개선을 추구하세요. 1994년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힘들 수 있지만 자신을 위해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1995년 자신의 재능을 발휘하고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통해 놀라운 성과를 이뤄낼 수 있습니다. 1996년 새로운 경험과 도전을 통해 더 큰 성취를 이룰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도전하세요. 1997년 자신의 잠재력을 발휘하여 새로운 도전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자신을 믿으세요. 1998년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해 목표를 향해 나아가세요. 꾸준한 노력이 성과를 이끌어냅니다. 1999년 사랑과 관계에서 행복한 변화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진심과 솔직함이 중요합니다. 2000년 대생. 2000년 새로운 시작과 도전을 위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자신의 역량을 발휘해 보세요. 2001년 주변의 지지와 협력으로 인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2002년 꾸준한 노력과 창의력으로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자신의 재능을 발휘하세요. 2003년 새로운 가능성과 기회가 찾아올 수 있는 시기입니다. 개방적인 마음으로 받아들이세요. 2004년 예상치 못한 변화에 대비하세요. 적응력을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